여기 정자 쪽에서 아, 여기로 가면 되겠다. 여기 정자에서 내가 수달을 봤다니까.
수달?
아, 또 안 수달 맨 처음에 그냥 아 진짜 이렇게 하는 애들이 없어. 수달? 지랄. 그냥 진짜라니까.
나 회식하고 아파트 1층에서 수달을 봤다니까.
아, 지랄.
아, 진짜.
<laughs> 이런 느낌이가.
내가 보여줄게 좀 이따가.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이런 느낌이었구나.
폰 이름을 말하세요.
아님, 아님, 이거 아님, 이거 아님.
다시 한번 말하세요.
<laughs> 아니야.
<laughs> 아, 빨리 꺼주세요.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계속 진행하시려면 예라고, 전 단계로 돌아가시려면 이전이라고, 음성인식을 종료하시려면 취소라고 말하세요.
취소.
취소되었습니다.
오, 씨,
어.
뿅, 뿅, 뿅. 뿅. 아, 왜 안 뜨면 거? 뭐지? Priority. 한번 눌러봐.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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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 이건 지우는 건가? Priority.
그런 거 없는데?
Priority.
모르겠어. 나 영어 다 까먹.
아, 진짜 짜증난다. 상 짜증나네 정말. 기다리면 또 이렇게 조개가 되거든. <laughs> 빨리빨리 선택해야 돼.
<laughs> 타이머 트리거.
<laughs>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폰 이름을 말하세요.
최민혁의 아이폰.
계속 진행하시려면 예라고, 전 단계로 돌아가시려면 이전이라고, 음성인식을.
죽기 싫으면 안전벨트 매야 돼.
어, 왜 안 돼?
아, 이거 안 켜서 그럼. 됨, 이제 됨.
안 되는 것 같아. 어, 된다.
그 소리 키워. 니거 소리 키워봐.
됐다.
아니, 이거 있다고 그거.
<laughs> 너무 좋은데? <laughs>
어디서 많이 듣던 건데. 술 먹을 때마다 항상 친구가 되던 친구.
우리 또 김해 후예들이잖아.
김해 후에 이쁜이는 뒤를 돌아봅니다.
<laughs>
<laughs>
아, 이쁜이는 그거 누가 만든 거냐 진짜.
아, 그거라니까. 태양의 후예 송중기가 그 무전기 들고 그 저기 송혜교한테 이쁜이는 뒤를 돌아봅니다, 오버.
어, 어. 아, 요즘 릴스에 너무 많이 떠가지고.
<laughs> 근데 그 개꿀잼이긴 해.
<laughs>
<laughs> 쳐다보고 있으면 돌아볼라나? <laughs> 돌아봐. 이걸 본다고? 어, 예쁘시네. 봐야지 이러면.
우리 뿌리 찾아가는 거야 지금.
아, 씨발.
삼천포.
아, 나 진짜 할 게 없어서 공부했다니까, 거기서.
<laughs> 근데 거기 있으면 공부 진짜 잘 됨 그냥.
<laughs> 진짜.
여기서 사고 나면 진짜로 게임 끝이라서 60으로 박아놨나?
난 거 아니?
아니 그냥 담소 타임인 듯. 커담해 커담. 김씨 밸브 그만 돌리고 와서 커담이나 해. 아, 뭐 그런다고 아 돈 더 안 줘.
네, 포스코.
<laughs>
내 친구 뺑이 치고 있겠네.
근데 알록달록하다 건물이. 뭐 집인겨.
여기 공기가 이렇게 안 좋다는데.
그래서 건물이라도 이렇게 해놨나?
그 뭐지, 기숙사, 얘네들 기숙사에 창문 열어놓으면 철가루 뭐 이상 먼지가루도 있잖아. 다 들어오고.
아, 밖에 나가는 순간 바로 전쟁이네 그냥.
그건 모르겠 뭐,
맞잖아 사실.
내성 생기면 뭐 되겠지 뭐.
하긴 철분이긴 해.
어, 개꿀이지. 럭키 비키지.
하긴 철분이긴 해. 이게 여기 근처 사시는 분들이 이제 뭐 혈액이 다 좋잖아.
아, 그게 그래서 그런 거야?
그렇지. 사실 돈 많이 벌어서 그런 거야. <laughs> 돈 많이 벌면
야, 돈 많이 벌면 건강해.
혈액도 좋아져.
돈 많이 벌고 싶다.
민혁아, 여기가 어디라고?
<laughs> 여기?
아, 미안해. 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laughs> 가자, 가자.
<laughs> 근데 진짜 이게 맞나 싶은 게 <laughs> 아니 근데 하늘로 하니까 뭐야?
어. 야, 하던 대로 해.
나 이거 보려고 온 거야?
어우, 예쁘네.
니 이게 예뻐?
응.
물이 안 찼잖아. 아니 <laughs> 아니 물이 없잖아 지금은.
이 정도 예쁘던데? <laughs> 예쁘구만.
여기 낙지 잡으면 맛있긴 하겠다.
물이 있을. 낙지? 저기 잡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사진 한 장 찍어줄게.
나도 찍어줌. 절로 가자. 저 맨 끝에까지 가야 돼.
맨 끝에서 해. 어.
와, 되게
허리 좀 펴봐.
허리 다 핀 건데?
<laughs>
약간 허리를 이렇게 피다 보다는 이제 내 광배근 때문에 어떻게
그 다리 일자로 하면 안 돼.
원래 보통은
너무 이렇게 하면 턱 나오니까 약간 앞쪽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리 살짝 사선으로. 아, 다리 한번 꼬아봐. <laughs> 살짝만. 아, 아니야, 아니야, 좀 이상해. 아니, 꼬우지 마봐. 그냥 약간 그냥.
화 생긴 게 족같다 해.
<laughs>
<laughs> 진짜.
민혁아, 여긴 어디라고?
여기.
일단 기선제압이 중요해. 내가 팁 준다. 어디라고? 지금부터는 아니야.
그냥 가서 하면 돼.
기선제압이 중요해. 여기서는 그 눈탱이 맞는다고.
그냥 가서 광어 5만 원어치 좀 달라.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돼. 키로당 얼마냐고 맨 처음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아, 그러면 몇 킬로 먹지?
<laughs> 아, 여기 자주 하는데 많이 주던데?
이러면서 아, 살짝 이런 식으로 조금 해야 된다니까.
<laughs> 아, 내가 한번 떨어줄게. 잠시만.
기선이다.
망했나?
여기는 기세다.
통나무 주례. 통나무. 저쪽 끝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기세다. 기세. 기세다. 어딘데?
망했나 본데? 여기 예전에 한번 왔던 것 같은데? 아, 여기 맞는데 없어졌어. 바뀌었나 보네. 그냥 보면 돼. 여기서 한번 샀던 것 같은데?
장어 한 마리 해줄까?
광어요?
키로당 얼마예요?
키로에 3만 원이요.
어. 한 마리만 하면 두 사람은 된다. 해줄까?
2kg에 5만 원 어때요?
아? 그래는 안 돼.
<laughs> 저희 자주 오는데.
아, 그래?
<laughs> 네.
그래도 안 돼. 5만 원.
안 돼요? 그러면 스키 많이 넣어주세요.
새끼 뭐 이어주고?
그냥, 예.
전어는 안 먹나?
요즘 잘 나오는 게 뭐예요?
전어가
전어요. 여기서 할까?
새끼가 이거 그거밖에 없다. 멍게밖에 없다.
멍게요. 전어로 그러면 조금 주실 수 있어요?
전어 몇 마리 줄까? 전어가 키로 광어보다 더 비싸면 안 돼.
예. 아, 그래요?
키로 4만 원. 그래도 몇 마리 줄게. 총각들이 원하면.
<laughs> 아, 저희 아, 두 마리로 해주시고.
두 마리 할까? 전어 배가 있더라, 배가 없더라.
없게 해주세요.
예. 저희 매운탕 그것도 재료도 좀. 혹시 여기 그 통나무 주례상에 있지 않았어요?
민영이가 긍정을 잘하네.
여기 예전에 통나무 주례상에 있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오늘 여기서 사죠 뭐.
아이스박스 이어줄까요?
아, 아이스박스 주세요.
어?
네. 저 혹시 초장도 좀 많이 주실 수 있나요?
아, 초장,
<laughs> 간장이랑 와사비도 좀.
아, 와사비하고 초장하고 어떤 거 줘요?
네네네. 와. 형 전어 먹어봤겠나?
전어는 좀 비림. 이게 호불호가 커.
어, 맞아.
광어가 호불호가 없어.
일반적으로 다 먹는데, 전어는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고, 안 좋아하는 사람
<laughs>
얘는 이름이 뭐예요?
너무
얘도 철이 있어요? 지금이 농어철이래.
아, 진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박스 줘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놀러.
번창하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아, 저기 있네. 통나무 저기.
어디?
신길동.
아, 그래, 왜 못 봤어? 이제 왔어. 통나무, 통나무. 통나무 되고 싶어?
어, 그러면 여기서 샀어.
어? 아니야.
아, 근데 이것도 짬바가 있거든.
어.
여기 보면 기수 있잖아, 기수.
어.
일기가 제일 짬밥 있단 말이야.
아, 저희 1기가 1등임?
3기부터 3기까지는 있는데 아무리 나이 들어 보여도 이게 여기 늦게 들어왔을 수도 있단 말이야.
어. 아.
어, 여기 2기 막 저기만 1기였잖아.
아.
여기도 있네, 1기. 그냥 짬 높다는 소리지.
아. 짬순이야? 아, 기수니까. 아, 그렇지. 우리도 이제 뭐 몇 기 하면 뭐 기는 같은데 이제 나이는 다르듯이.
<laughs> 맞아, 맞아.
아.
1기면 그냥 해도 돼. 저기서 더 깎을 수도 없어.
아.
<laughs>
나의 고향, 나의 뿌리.
아, 진짜. 여기 <laughs> 방학 끝나면 오기가 얼마나 싫었던지. 버스 타고 올 때 현타 오는 거야.
Oh, shit!
와,
보여? 야, 항공기 찍어야지 저거. 항공기 제대로 찍어.
야, 씨.
우리 뿌리야. 우리의 뿌리가 저기 지금 아직도 안착해 있다.
뿌리 그리고 뿌리. <laughs>
여기도 기억난다. 여기도 찍어봐.
여기 뭔데?
여기가 이제 우리가 밤에 몰래 탈출해가지고 여기 이게 차가 오는 거야.
아,
진짜 여기.
어,
아니, 저 봐봐. 내가 이거 내가 설명해줘야 돼. 여기서 이제 방금 여기 후문으로 나와가지고, 아, 여기 정문으로 나와서 이제 딱 요렇게 딱 일로 앞으로 도망을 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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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밤에 놀러 갈 거면 도망을 가야 되는데 갑자기 여기서 방금 차량 불빛이 이렇게 탁 올라온 거야. 그러니까 우리 한 8명 됐거든.
아, 어, 어,
그때 여기 일렬로 쭉 서가지고 여기 숲 보고 있었잖아.
어,
근데 그 차가 이렇게 그냥 정문으로 가는 차가 아니라 갑자기 일로 튀는 거야.
어, 어.
<laughs> 근데 개웃긴 게 8명이 일렬로 그냥 이렇게 일렬로 그냥 쭉 서 있으니까 그 차도 멈춰 섰어. 그냥 그 자리에서 같이 멈춰 섰어. 우리 함께.
뭔가 쉽겠지.
그 진짜 놀랬을 거예요, 그 사람들.
그니까.
아, 추억이다. 방금 그래도 나 방금 그 추억 한번 마셨어.
그러니까.
아, 맛있다.
마셨어? 원래 이쪽 아이가?
아, 남일대.
남일 때 안 갈까?
아, 남일대도 가야 돼.
남일 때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남일대도 내 그 추억이 있는 수달 볼 수도 있단 말이야.
아. 차 타고 5분인데 걸어서 진짜 한 20분 걸었단 말이야.
개오래 걸렸어.
20, 30분 걸었나?
근데 우리가 그 얘기하고 천천히 낭낭하게 놀면서 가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아, 맞아, 맞아. 근데 소똥 냄새 개 많이 나. <laughs> 진짜.
후, 다행히 내기 순환으로 돼 있네.
아, 그때 진짜 감성은 있었어요.
지금 딱 이런 감성에 이제 원래 딱 이제 불 지펴놓고 이제 캠프파이어 시작을 해야 되는데, 캠프파이어 하면 이제 또 그런 거 있잖아.
어. 그러니까 아, 씨.
그 저기 그 지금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도록 합니다.
어, 예전 <laughs> 뛰어야지. 그 촛불 들고.
이러면서 이제 그러면 이제 애들 갑자기 급급거리는 애들 한 명 세워. 급 급.
<laughs>
그 사이에 못 참고 엄마한테 전화하는 애도 있고, 엄마 난 잘 있어. 군대가 <laughs> 이 수련회 애들 잘 놀러 보냈더니 애들이 급급거리면서 전화하고 있노. 이거 뭐고? <laughs> 자, 민혁아, 여긴 어디라고?
남일대 해수욕장.
그래 가자.
어,
여기서 어디로 갔더라?
좀 이쪽으로 쭉 가면 돼.
아니 그 요쯤인가? 여기
여기서 장사 많이 했었는데 다 접었네?
아이, 여기 그 약간 그거 그런 거 아니 그 정자 하나 있거든.
포장마차 했었는데 여기.
여기 정자 쪽에서 여기로 가면 되겠다. 여기 정자에서 내가 수달을 봤다니까.
수달?
아, 또 안 수달 맨 처음에 그냥 아 진짜 이렇게 하는 애들이 없어. 수달? 지랄. 그냥 진짜라니까.
그래서 나 회식하고 아파트 1층에서 수달을 팠다니까.
아, 지랄.
아 진짜.
<laughs> 이런 느낌이가.
내가 보여줄게 좀 이따가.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그런 이런 느낌이었구나. 야, 근데 여기가 1급수래.
일곱수라고?
아, 1급 해요? <laughs> 1급수가 아니고 <laughs> 1급 해수욕장이래.
일곱수? 일곱수? 맑은 샘물? 사람도 별로 없고 좋긴 해.
어디로 나감?
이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돌아오면 돼.
난 뭐래.
여기 딱딱하.
맞네. 나도 딱딱한데. 아니, 내 주먹이.
<laughs> 나 딱딱하긴 해.
<laughs> 지랄.
지랄.
니거 물렁하잖아.
잘 안 되긴 해.
<laughs>
<laughs>
야, 봐봐. 나 저기서 저러고 놀았다니까.
사람이었어. 저거 부표 아니었나? <laughs> 처음 알았네.
<laughs> 아니, 저게 어떻게 부표야. 사람이지.
아, 일정하게 떠있길래.
사람이야. 아유, 할아버지들이네. 어르신들이. 우리 여기서 항상 회식했는데. 아, 회식이래.
MT? 이제 거긴가? 홈플러스?
이제 홈플러스야.
홈플러스 가서 화장실 가야겠다. 여기 더러움.
홈플러스 갔다 도착하면 20시가 돼야 돼. 민혁아, 여기가 어디라고?
응. 홈플러스!
아, 가자, 가자. 이제 좀 하네. 안 하더라고, 아까부터. 눈치 줬는데.
아, 근데 진짜 여기 오기만 해도 한숨 나오네.
아니, 난 좋아, 지금.
아, 그래?
지금 나 배가 고프거든. 아, 아사할 것 같아. 자꾸 이걸 쳐다보게 되네. 이게 원래 이게 쳐다보면 안 돼.
안 쳐다보면 병신 같은데.
<laughs> 아, 그래?
봐봐, 한번 봐봐. 그러니까 또 하고 형이 카메라, 형 눈이 카메라라 생각하고 나 봐봐.
<laughs> 그냥 봐도 그래.
<laughs> 근데 여기 화장실 어디 있어? 진짜 싸고 싶네.
보통 여기서는 그냥 실례합니다 하고 이제 인사하듯이 싸고 가, 아무데나.
아무데나. <laughs> 아, 형 진짜 여기 오는 강아지도 그렇게 안 하겠다. <laughs> 말 순한 거 알지?
<laughs> 지나가던 개새끼도 그렇게는 안 하겠다.
<laughs> 진짜. 고기 고기 고기.
고기랑 뭐 사지?
라면? 과자? 과자는 안 사도 되겠다. 배부르다.
대충 과자, 아, 과자래. 라면이랑,
라면 내가 불자 개지리게 해줄까? 불닭장 개지리게 해줄까?
나 매운 거 못 먹는다니까. 참 불닭불닭거리네.
삼겹살 없나?
그래서 왜 한우잖아.
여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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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넘어가. 한우는 넘어가. 우리 아직 한우 먹을 정도 아니야. 우리 아직 구독자 그렇게 많지 않아.
와 냄새 봐.
<laughs> 출발해. 아, 출발해.
와.
돼지야? 꿀꿀.
자고 있어. 좀 이따 마셔줄게.
이 정도면 충분하다. 미녀가 여기가 어디라고?
물건!
아, 길들이는데 오래 걸렸다. 기다려봐. 자, 뭘 찍게.
깔깔깔.
기다려봐.
내가 해줄까? 아, 형이 해줄래?
일단 소주 한번 흔들어봐. 아, 이게 다야? 그냥 형 오늘 죽었어 오늘. 와, 내 이거 진짜 소리.
첫 잔까지가 끝이야. 첫 잔부터, 첫 잔, 그래서 첫 잔이 맛있는 거야. 둘째 잔 꼭꼭 소리 안 나? 바로 안 나잖아.
그, 야,
일단 회 한 주디부터 하자. 이거부터. 아, 그냥 느낌 없게 게이처럼 그러지 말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오늘 수고했다.
아, 형도.
<laughs> 조조라노. <laughs>
<laughs> 아, 씨발.
바로 넣어, 바로 넣어. 야, 이거 오늘 다 먹고 자야 돼.
무조건 다 먹지. <laughs> 나랑 똑같은 생각을 했네.
봐, 쓰잖아. 봐, 내가 쓴다 했지. 꼭 막 안 들어.
와, 이게 맛있다.
와. 아, 이 아주머니 잘하는데. 아, 니 전화 니 나오라. 나 전화 안 먹는다.
뼈 없으면 맛있음. 하나만, 하나만.
아, 이거 비려.
하나만. 아, 개 맛있는데?
진짜 맛있긴 해.
아,
<laughs> 내가 말했지.
아, 씨.
니 여기 오면 이제 이거 딱 회 한 줄기 넣는 순간부터 푸드 섹사 된다고. <laughs>
아. 이게 게이같이 하나씩 찍으면 맛이 없네. 여러 개 팍 해가지고.
안 봤나? 내 젓가락질 한 거. 한 번에 8개씩 먹었는데.
아, 이렇게 먹어야 딱. 야, 씨.
내가 봤을 때
이거 딱 클로즈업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하려면 이제 이거 해야지. 그냥 털지 마세요. 집었지. 가져가세요.
<laughs>
입에 넣으면 됨. 삼겹살도 한 근 먹어야 돼. <laughs> 비빔면도 4개 먹어야 돼. <laughs>
음,
아, 진짜 내 회 오랜만에 먹는다.
존나 맛있다. 음,
푸드 섹서 두 명이서 밥 먹으면 난리 나겠네.
음, <laughs> 음.
야, 야. <laughs> 아하. 싸긴 하다. 그지? 이게 6만원이면 거기다 매운탕 저거까지 다 해서
그러니까 원래 이거 한 개 그냥 포장 예쁘게 해갖고 한 6만 원 이렇게 받아 처먹는데.
진짜 65,000원까지 가. 요거 하나가
진짜 약간 좀 넓게 펴가지고.
매운탕 넣고 거기다가 튀김 추가하지 8만원 가.
음, 진짜. 음,
확실히 갓 회 뜬 게 그리고 그 업체에서 시켜 먹는 거보다 맛이 다름.
음.
그러니까 그거랑 이거랑 그건 미리 썰어 놓나?
질감이 다른 것 같아.
약간 이건 약간 푸석하면서도 야생 같은 질감이 있는데 그거는 약간 그냥 매끈하다 할까?
음. 약간 매끈한. 진짜 달라.
매끈한.
이건 약간 좀.
그러니까 왜 다르지? 약간 써는 방식에 따라 다른 건가? 아, 숙성 뭐 이런 거 전날 안 팔리니까.
음.
아, 여기까지.
<laughs> 사실 고기 입장할 틈도 없는 거 아님 여기? <laughs>
소세지까지 있는데 우리.
근데 진짜 많이 안 사길 잘했다. 우리 참았잖아 좀.
네가 자꾸만 치킨 쪽에 가가지고 서가지고 그 장난감 안 사주면 안 가는 어린애 마냥 치킨 치킨. 그 금붕어한테 밥 많이 좀 죽는 거 아니야? 금붕어? 아니 진짜야. 금붕어한테 밥 많이 주잖아. 금붕어 죽어. 배 터져서 죽어. 배가 내가 많이 줘봤어 어릴 때. 아무것도 모르고.
저 금붕어들 계속 주는 것 같은데.
거예요. 부담이. 오늘 나왔던 데이터 때문에 지금까지의 마사지를 넘어선 전신을 잡아당기는 스트레칭의 시작. 같아요. 그래서 경기가 나쁘지 않다고 하면 그에 따라 좀 많이 널뛰기를 할 수 있는 분야가 반도체.
난 일상이 아니야. 인생이야. 한잔해.
라이프.
뭐야? 뭐야?
상승하면서 동등한 수준까지 도달했던 것 같네요.
왜 이래? 맛이 왜 이래?
TSMC 발표가 있었습니다.
김형사 당첨! 예!